2026년형 기아 K4는 소형차로 한국 자동차 시장에 새로운 바람을 불어넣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2026년형 기아 K4는 아직 구체적인 출시 계획이 없지만 글로벌 콘셉트를 기반으로 한 모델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K4는 147마력의 2.0리터 자연흡기 엔진과 190마력의 1.6리터 터보 엔진을 탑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2.0리터 엔진에는 지능형 가변 변속기 IVT, 가, 1.6리터 터보 엔진에는 8단 자동 변속기가 탑재되어 전륜 구동을 제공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K4는 긴 휠베이스를 통해 넉넉한 뒷좌석 공간과 트렁크 공간을 제공합니다. 2026년형 기아 K4의 한국 출시 모델은 미래지향적이고 운전자 중심적인 디자인을 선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무선 애플 카어플레이 및 안드로이드 오토는 디지털 계기판과 대형 인포테인먼트 패널이 있는 파노라마 디스플레이를 통해 제공됩니다. 하어먼 카어딘 사운드 시스템, 열선 및 통풍 시트, 선루프는 트림에 따라 제공될 수 있습니다. 기아차는 K4의 전방 충돌 회피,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모니터링 등 최신 운전자 보조 기술을 탑재하여 한국 운전자의 안전과 편의성을 향상시킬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2026년형 기아 K4의 국내 예상 가격은 아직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다른 부분과 기능 면에서의 가격 경쟁력을 고려하면 소형차 시장에서 경쟁력을 확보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2025년형 K4 세단은 미국에서 21,990달러부터 시작하며 3만 달러 초반까지 판매될 예정입니다. 따라서 2026년형 K4는 트림 및 추가 옵션에 따라 2,500만원에서 3,500만원대 초반에 판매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2026년형 기아 K4는 한국 시장에서 다양한 이점을 제공합니다. 기아차의 Opposites United, 반대의 연합, 철학은 세련되고 우아한 디자인에 영감을 주었으며 많은 구매자에게 어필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두 가지 엔진 옵션은 효율성과 성능을 제공합니다. 동급 최고의 뒷좌석 legroom과 넓은 적재 공간은 탑승자의 편안함과 실용성을 보장합니다. 파노라마 디스플레이와 운전자 보조 시스템 등 최신 사양은 K4를 안전하고 완벽한 차량으로 만들어줍니다. 마지막으로 2026년형 기아 K4는 한국 자동차 구매자들에게 어필할 것입니다.
현대적인 디자인, 넉넉한 실내 공간, 강력한 엔진, 첨단 기술, 그리고 다양한 안전 사양이 장점입니다. 2026년형 국내 시장 가격은 아직 공개되지 않았지만 K4는 틈새 시장에서 뛰어난 가치를 제공할 것으로 예상되어 국산차 및 수입차 경쟁에서 강력한 경쟁자가 될 것입니다. 스타일리시하고 실용적이며 기술적으로 진보된 소형차 구매자들은 K4의 출시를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